Why뉴스 더 이상 코멘트 안 하고 <laughs> 넘어가 보죠.
네.
뭐 가지고 오셨어요?
20대 국회의원 선거일이 85일 앞으로 다가왔습니다. 정치권은 아직도 선거구 획정안을 확정하지도 못하고 있죠. 이런 와중에 이제 각 당은 인재 영입에 나서고 있지 않습니까?
예, 예.
인재 영입에서 가장 앞서 있는 당은 더불어민주당이고 가장 활발하기도 하죠. 정치권의 인재 영입은 반드시 필요합니다. 그렇지만은 선거 때만 되면은 일종의 이벤트성으로 인물 영입을 하다 보니까 선거에서 주역이 되어야 할 국민을 관객으로 내몰고 제대로 된 인재를 양성하지도 못한다는 그런 비판의 목소리들이 많습니다.
예.
그래서 정치권의 인재 영입 그 문제점에 대해서 짚어보고자 합니다.
새누리당도 5명 정도 인재를 6명인가요?
6명 들어왔었죠. 예, 예.
내놨는데 다 종편 출연 인사다 이런 비판들이 있었고,
2명은 입당한 인물들이기도 했고 문제가 있었죠.
네, 왜 예전처럼 감동이 없나 그게 되는 거네요. 오늘 Why뉴스. 근데 사실 더불어민주당 같은 경우에는 상당한 효과를 거두고 있는 거 아닌가요?
더민주당의 인재 영입은 상당 부분 효과를 거두고 있는 건 맞습니다. 어제도 12, 13호 인재 영입 발표가 있었죠.
예, 예.
문재인 대표가 인재 영입을 시작하면서 줄을 잇던 탈당 바람이 잦아들었지 않습니까?
맞습니다.
그래서 인재 영입 자체가 잘못됐다고 얘기하기는 어렵습니다.
예.
선거 때마다 인재 영입은 있어 왔고 또 필요하기도 합니다. 문제는 인재 영입이 근본적인 해결책이 아니라 일회성 땜질 처방인데다가 정치권은 매번 선거 때마다 인재 영입이라는 이름으로 그동안의 정당 정치의 부재, 정당 민주주의 부재를 숨기거나 빠져나갔습니다.
아, 그 부분.
예. 그래서 인재 영입에 감동이 없다는 얘기를 하고자 하는 것은 그 점을 강조하기 위한 것입니다.
강조하기 위한, 예.
지금의 인재 영입이 최선인지 대안은 없는지를 따져보고자 하는 거죠.
최선인가. 자, 그럼 지금 각 당의 인재 영입 스타일 가장 큰 문제점은 뭐라고 보세요?
네. 첫 번째는 국민이 관객으로 전락한다는 점입니다. 지금까지 성공적이라고 평가받는 더불어민주당의 인재 영입도 성공한 사람, 이른바 명망가 중심으로 이루어지고 있지 않습니까?
아하.
고졸 신화를 이룬 양향자 삼성 상무의 영입도 호평을 받기는 했는데 이게 고졸보다는 삼성 임원의 방점이 찍혀 있다는 그런 비판들이 나오죠.
예, 예.
성공 신화 여기에요. 시사평론가인 유창선 박사는 두 야당의 인재 영입이 성공과 스펙에만 치중하는 것 같다면서 야당까지도 성공과 스펙만을 절대적 가치로 삼는 것 같아서 안타깝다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안타깝다. 그래요. 두 번째는 뭐죠?
국민의 대표성이 부족하다는 점입니다.
정말 그 인재들이 국민을 대표하는가 이 말씀이에요?
네. 국회를 민의의 전당이라고 하지 않습니까?
예.
국민의 뜻이 제대로 반영되려면은 국민의 대표를 제대로 뽑아야 되는데 대의민주주의가 제대로 작동하려면 다수의 국민들의 의사를 대변할 대표가 선출돼야 하지 않겠습니까?
그렇죠.
김갑수 전 한국사회여론연구소 대표는 국회에서 비정규직과 영세 자영업자 그리고 세입자들의 문제가 제대로 해결되지 않는 것은 이들의 실질적인 대표가 없기 때문이다.
아하.
새로운 인물이라면서 신진 인사들을 영입하고 있지만 전문가라는 이름 하에 주로 상류층 인사들만 경쟁적으로 영입하는 게 아닌가.
그러고 보니까 그러네요.
네.
예, 다 엘리트들, 뭐 유명한 분들 중에도 유명한 분들이라는 사람들이 또 대부분 성공한 사람들이다 보니까 정말 약자들을 대변할 사람인가라는 부분에 의문이 든다.
예, 그렇죠. 예. 뭐 기본적으로는 흙수저 뭐를 물고 태어났다고 그러지만은 지금은 성공한 사람 이렇게 되는 것이죠.
그러네요. 그러네요.
세 번째는 정치를 희화화하고 있다는 점입니다.
희화화요?
예. 영화나 드라마가 성공하려면 일단 관심을 끌어야죠.
끌어야죠.
그래서 유명 배우들을 캐스팅하지 않습니까?
예, 예.
정치에서도 능력 있고 검증된 인물보다는 유명 인사, 성공한 사람들을 지나치게 의존하는 게 아닌가. 정치가 예능화되고 있는 건 아닌가. 그런 비판들이 나옵니다.
아하.
예,
그러니까 종편 출연자들로만 그 인재 영입이 됐을 때 새누리당 그때 이제 비판이 나왔던 것도 이런 맥락이었던 거예요, 보면.
뭐 그때는 또 6명 중에 4명이 또 변호사들이잖아요. 그런 문제들을 지적했는데, 더모아의 윤태곤 정치분석실장은 정치권에서 영입하는 인재가 정치를 할 적성이나 능력이 되는지는 쉽게 판단하기 어렵다. 김갑수 전 대표는 사회적 성공이 곧 정치적 유능으로 간주되는 오류를 범하고 있다.
예, 예.
이런 비판들을 합니다.
그래요.
임종석 전 부시장은 인재 영입이 긍정적인 측면을 갖고 있지만은 영입된 인물들이 정당 정치에 대한 경험이 부족하기 때문에 기대만큼의 성과를 올렸느냐는 평가를 해봐야 할 것 같다. 이런 얘기를 합니다.
아하. 결론적으로는 지금의 인재 영입 방식이 뭐 이 당이든 저 당이든 할 것 없이 좀 문제가 있다는 말씀 하시는 거예요.
예. 인재 영입 방식에 문제가 있다는 얘기들을 하는 겁니다. 사실 정치권은 인재를 발굴하고 육성하고 그래서 세대 교체를 이루면서 정당 정치를 만들어가야 하지 않습니까?
예, 예.
사실 우리도 40대 정치 지도자가 탄생할 수 있는 토양이 마련돼야 하지 않겠, 예, 예.
그래야 마련이 되는 건데.
그런데 정치권은 4년 내내 세월만 보내다가 선거가 임박하면은 국민의 뜻을 받들겠다면서 새로운 인재를 영입해서 체질을 바꾸겠다 이렇게 나서지 않습니까?
예.
정당들은 4년간 뭐 했을지 참 궁금하죠.
아하.
19대 때도 18대 때도 그랬습니다. 인재 <clears throat> 영입 방식도 어떤 기준이나 절차가 있는 게 아닙니다. 당 대표나 당의 주류에서 결정해서 발표하는 게 일반적입니다. 저는 그 야당에서 가장 잘못된 인재 영입 사례로 2014년 730 국회의원 재보선에서 권은희 전 수서경찰서 수사과장을 역임한 것을 꼽습니다.
왜 권은희 그 당시 수사과장 영입을 뽑으세요? 왜?
이 개인적인 부분을 문제 삼는 게 아니고요.
예.
국정원 대선 개입 사건에 대한 재판이 진행 중이었습니다.
예.
그리고 그 의혹이 아직도 드러나지 않는 상황이었거든요. 그런데 사건의 한 당사자였던 권은희, 지금은 의원이죠.
예.
수사과장을 전략공천하면서 야당 분열의 단초를 만들었고 국정원 대선 개입 사건이 정치화하는 길을 만들었습니다.
정치적으로 희화화되는 길을 만들었다?
예, 그렇죠. 야당이 국정원 대선 개입 사건의 진상을 밝혀내고 다시는 그런 일이 일어나지 않도록 하는 데 힘을 모아야 할 때인데 거꾸로 정치적인 이해관계에 매몰된 거죠.
오히려 본질이 흐려져 버렸다.
예, 그렇죠.
국정원 대선 개입 사건이.
예.
이거는 이제 여러분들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궁금해요. 권영철 기자는 그렇게 분석을 하시는데.
예, 지금도 정치권 일각에서는 국정원 특별수사팀장을 지낸 윤석열 검사를 영입하려는 움직임이 있다는 보도가 나오지 않습니까?
나옵니다.
예.
여기저기서 데려가려고 한다 이런 보도 나와요.
예. 윤 검사가 응할 리도 없지만은 그런 시도를 하려는 자체가 일종의 코미디 아니냐. 오로지 선거에서의 유불리만 따지는 단견이라는 거죠.
예. 그분이 뭐 좋다 나쁘다 이 차원이 아니라 그런 식으로 인재를 뽑아오는 방식은 좀 지양돼야 된다 이 말씀이신데.
예. 그게 이제 윤석열 검사가 이름이 알려지고 뭔가 소신 있는 사람처럼 보이니까 뽑아오려고 하는 거죠.
예. 그러면 이제 대안이 저는 궁금해요.
네.
지금까지도 뭐 대안이 없으니까 이제 선거 때 임박해서 유명한 사람들 데려오고 뭐 전문가 집단에서도 일 잘한다고 하는 사람들 뽑아오고 이런 식 아니었습니까?
이게 사실 정치에서의 체력을 기른다는 것 좀 표현을 하고 싶은데요.
체력.
예. 인재를 아무리 많이 영입해도 막상 국회에 들어가면은 제 역할을 못하는 경우가 많지 않습니까?
맞아요.
이게 정치야말로 사실 훈련된 갈등 조정 능력을 필요로 합니다.
갈등 조정 능력. 아까 말씀하신 그 정치를 해야 된다.
예. 예. 그러니까 정당이 인재를 양성하고 육성하고 훈련을 시켜서 검증된, 단련된 후보들이 정치인들을 만들어내야 되는데 그 일을 안 하고 있다는 거죠.
그러니까 말하자면 흔히 말하는 좀 뭐 싹수가 보인다고 우리가 흔히 얘기하잖아요. 뭔가 좀 기초가 보이는 사람을 뽑아다가 훈련의 기간을 가져야 된다 이 말씀이에요.
그러니까 쉽게 하자면 이렇습니다. 20대 기초의원, 30대 광역의원, 40대 국회의원이 되면은 훈련이 되고 단련되지 않습니까?
예. 그러네요.
그리고 국민의 마음도 읽을 수 있죠.
예, 예.
이런 과정들을 왜 안 하느냐? 현역 의원들이 자기 밥그릇 뺏길까 봐서 기득권 놓치지 않으려고 이런 게 등한시하는 부분이 있는 겁니다.
그런 것은 아닌지.
예. 그래서 사실 인재 영입에 매달릴 게 아니라 훈련되고 단련된 정치인들을 육성하는 쪽으로 가야 된다.
예, 예.
정치권이 좀 더 각성할 필요가 있다. 국민들도 인물 중심에 매달릴 게 아니고 정치권이 정말 제대로 된 사람들을 훈련시키고 뽑아오느냐, 여기에 관심을 좀 가져봐야 합니다.
이름만 보지 마시라.
네.
이 말씀하시는 거예요. 권영철 선임기자 수고하셨습니다.
네.
Why뉴스였습니다.